오늘의 사건 사고입니다. 오늘 오전 8시 5분쯤 부산 금정구 장전동의 한 기계식 주차장 지하에 40대 남성이 떨어져 부상을 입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금정소방서 구조대는 지하 2층 깊이 7m 아래에 떨어져 있는 이 남성을 발견해 현장에서 응급처치를 실시하고 인근 병원으로 후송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심야 시간을 이용해 마트와 식당을 침입해 절도 행각을 벌인 2인조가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부산 북부경찰서는 심야 시간대 마트와 식당 등 업소 방범창을 절단기로 부수고 침입해 총 28회에 걸쳐 현금 등 800만 원 상당을 훔친 혐의로 22살 A씨를 구속하고 역시 22살 B씨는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CCTV에 담긴 A씨의 돌격머리 헤어스타일에 착안, 잠복 수사 끝에 이들을 검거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사건 사고였습니다.